안녕하세요. 이번에는 three.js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파일들을 설치해서 사전 준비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저번 시간에 말했던 VS Code를 설치가 되어 있다고 믿고 다음 단계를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three.js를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이 있고요. npm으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boilerplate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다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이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맨 마지막 기준으로 설치한 환경으로 이번 three.js 강좌를 끝까지 진행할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부터 같이 해볼게요. 직접 다운로드 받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three.js.org라는 사이트에 들어와서요. 이 좌측에 코드라고 되어 있고 GitHub랑 다운로드가 있죠. 여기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거의 300MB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용량이 좀 큰 걸 알 수가 있어요. 일단 다운로드한 파일을 열어보면 three.js master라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build라는 폴더를 보면 three.js 그리고 3.min.js 그리고 3.module.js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는 module.js만 사용을 할 거예요. three.js라는 것은 이제 three.js를 사용하기 위한 라이브러리 파일이고요. 그리고 여기 min.js는 용량을 압축시킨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hree.js는 1.2MB인데 3.min.js는 600KB로 되어 있죠. 그리고 3.module.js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제공하는 모듈이라는 걸 활용해서 쓸 수 있게끔 제작되어 있는 자바스크립트 파일입니다. 그 다음에 examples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되게 많은 예시들이 있는데요. 얘를 더블 클릭한다고 해서 바로 실행되지 않고요. 서버가 있어야지만 이 예제들을 볼 수가 있는데 예전에 저희가 VS Code 내에서 live server라는 걸 설치를 했었잖아요. 그걸 활용하면 여기 예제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JS랑 JSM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각 기능별로 가져다 쓸 수 있는 것들인데 자바스크립트 모듈에 해당하는 기능들이 여기 들어있는 거고요. 뭐 몇 개만 좀 보자면 loader 부분을 저희는 배워볼 겁니다. Loaders에 들어가 보면 다양한 loader들이 있어요. 저희는 GLTF 로더랑 OBJ loader 이 두 가지를 활용해 볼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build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하나만 가지고 3D를 만들 수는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구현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example에 들어있는 다양한 예제들을 추가로 불러와서 활용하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한글 버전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CDN을 통한 설치가 있죠. 기본적으로 스크립트 문법은 이따 뒤에서 볼 건데 이렇게 모듈 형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타입의 모듈을 쓰고요. 그리고 여기에 Cdn 형식으로 불러올 겁니다. 이 방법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방법인 예제 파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예제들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 Cdn 방식으로 불러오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는 HTML 파일처럼 연결을 하고요. 스크립트 부분에 저는 JS 폴더 안에 app.js라는 스크립트를 넣고요. 이 타입을 모듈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defer라는 속성을 넣어줬어요. defer라는 속성은 boolean 타입으로 제공을 하는데요. 얘를 추가하면 true가 되고 얘를 빼면 false가 됩니다. 여기에 defer를 걸어준 이유는 parsing을 하는 동안 필요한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받아놓고 HTML이 다 parsing 완료 후에 사용자에게 페이지를 보여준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실행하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타입 모듈은 꼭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app.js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나서 좀 전에 있었던 방식이 있죠. 사실상 이 스크립트하고 타입 넣고 이 HTML 내부에 바로 코드를 짜도 되지만 이렇게 되면 코드가 섞이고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스크립트 파일 아예 별도로 빼줬습니다. 이제 이 안에다가만 걔네가 권장하는 코드 스타일로 넣으면 되겠죠. 여기서 import하고 3라고 되어 있고 기존에는 여기에 있는 폴더를 경로를 불러오면 되는데 이건 이제 Cdn 방식으로 불러오는 부분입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요. 여기 있는 버전 부분만 넣으면 되는데 130이라고 일단 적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경로는 우리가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이 build, build라는 폴더가 이렇게 있겠죠. build 안에 3.module.js를 불러와라 라고 하고요. console log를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3가 제대로 들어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얘를 바로 실행을 해 볼게요. 이 우측 하단에 Go Live를 통해서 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도구를 열어줄게요. 도구 더보기에 개발자 도구고요. 단축키는 Command Option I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단에 콘솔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쭉 올려볼게요. 그럼 여기에 모듈이라고 나와 있죠. 확대해 보겠습니다. 모듈이라고 있고 app.js의 3번 줄 여기에 대한 코드가 불러와졌죠. 여기를 눌러보면 되게 많은 코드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대로 불러졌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이제 끝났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npm을 통한 설치 방법입니다. 우선 npm이라는 것은 Node Package Manager의 약자입니다. Node.js 개발자분들이 패키지 설치 및 관리를 쉽게 도와주는 관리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Node.js를 먼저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요. 우선 Node.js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탭을 들어가면 여기에 여러분의 OS에 맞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Mac OS를 사용하기 때문에 Mac OS install을 통해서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설치를 완료했다면 VS Code로 넘어가 줄게요. 새롭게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three.js하고 npm이라는 폴더 안에 현재는 index.html이라는 파일 하나밖에 없는 상태죠. HTML 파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제 한번 이 폴더 안에다가 Node.js로 설치를 해볼게요. 일단 터미널에 새 터미널을 열어줍니다. VS Code에서는 터미널을 제공하기 때문에 되게 편리한데요. 기존에 터미널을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뭐 cd라던가 ls라던가 이런 단축키를 통해서 제가 원하는 경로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이 VS Code 같은 경우는 현재 열어놓은 파일을 기준으로 자동으로 경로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만 이제 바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설치를 하기 전에 Node.js를 좀 전에 설치를 해봤으니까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node 치고 이렇게 v라고 쳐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버전이 나오게 되죠. 이 버전이 제대로 나온다면 잘 설치가 된 거고요. 이 버전이 안 나오면 설치가 안 된 겁니다. 일단 설치가 됐다고 보고 이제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좀 전에 있었던 이 npm 설치하기 부분에 이런 텍스트가 있을 거예요. npm install save 3라고 있는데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시간은 좀 걸리지만 설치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package json 파일이 생기고요. 이 package json 안에는 3라고 있고 버전이 138.3이라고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node modules라는 폴더가 생겼죠. 이 파일 안에 들어가 보면 3라고 있고 우리가 좀 전에 직접 다운로드 한 것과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죠. 그러면 이 build라는 폴더 안에 있는 3.module.js 얘를 활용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번에도 똑같이 스크립트를 입력을 해줄게요. 여기다가 스크립트 쳐주고요. 여기서 src 해서 아직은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없는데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서 폴더를 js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이 안에다가 app.js라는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상태로 js 하고 app.js 선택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모듈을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타입에다가 모듈이라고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defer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app.js에다가 문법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리고 이 아래 보면 이렇게 코드가 있죠. 이 맨 위에 코드 하나만 불러와 줄게요. 그런데 이 경로가 node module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node module 안에 3 안에 build 안에 이렇게 불러와 줄게요. 그리고 나서 console log 3라고 입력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Go live를 통해서 한번 불러줄게요. 그리고 개발자 도구를 봤을 때 모듈이라고 불러와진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이제 설치가 끝난 겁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할 방법은 단순히 three.js만 설치할 게 아니라 webpack이라는 모듈 bundler를 활용해서 three.js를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boilerplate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웹사이트가 만들어질 때는 지금 배우려고 하는 three.js 이외에도 HTML, CSS, 뭐 Sass, 자바스크립트, GSAP이라던가 뭐 다양한 언어나 라이브러리를 혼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웹 최적화를 위해서는 webpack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webpack이라는 것은 자바스크립트 정적 모듈 bundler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파일을 서버에서 불러오게 되면 그 하나당 불러오는 시간들이 결국 로딩 속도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줄이기 위해서 static한 asset으로 컴파일을 하기 위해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무슨 말인지 되게 어렵죠? Webpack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다양하게 활용하는 이런 언어들과 asset들을 간단하게 JS, CSS, JPG, PNG 이런 static한 asset으로 빠르게 변환시켜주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번 강좌는 three.js를 하기 위한 강좌이기 때문에 webpack이란 이런 것이구나, 이런 게 있구나 라고만 가볍게 넘어가고요. 자세히 배우고 싶은 분들은 생활 코딩에 올라가 있는 webpack 강좌를 통해서 습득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three.js를 webpack 환경에 맞게 세팅되어 있는 webpack 전용 boilerplate를 설치를 해줄 거예요. Boilerplate라는 것은 시작하기 딱 좋은 코드를 만들어 준 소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UI 디자인으로 따지면 그런 스타일 가이드라던가 디자인 시스템이 누군가 만들어 놓은 오픈 소스를 활용해서 거기서부터 본인의 입맛에 맞게 수정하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GitHub 사이트 내에서 three.js webpack이라고 이런 boilerplate를 올려주신 분이 있습니다. 이 contributor 분들에게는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활용하려면 이 코드에 들어가서 이렇게 download zip을 눌러도 되고요. 이 하단에 보면 git으로 clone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해주고요. VS Code를 한번 열어주겠습니다. three.js boilerplate라는 폴더를 제가 방금 만들었는데요. 여기 들어와서 이 안에다가 한번 불러올게요. 터미널에 새 터미널 열어주고요. Ls를 쳐보면 현재 폴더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걸 알 수가 있죠. 좀 전에 복사해놨던 git clone 하고 뒤에 경로를 붙여놓고 엔터를 쳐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됐죠. three.js webpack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경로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Cd 넣고요. three.js webpack 이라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쳐보면 그 폴더 안으로 한번 들어가진 걸 볼 수가 있죠. 다시 돌아와서 그 다음에 npm i가 있습니다. 쟤도 그대로 쳐줍니다. Npm i 라고 하면 이 안에 있는 패키지 정보를 가지고 이제 추가로 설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 좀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다 설치가 됐습니다. 562개의 패키지가 설치가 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node 안에 있는 modules에 이 많은 것들을 다 활용할 일은 없는데 이것까지 다 설치가 되게끔 안내가 됐네요. 일단 어차피 저희는 이걸 활용할 게 아니라 three.js를 활용할 거니까 이 상태로 두고요. 여기서 index.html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얘네가 미리 짜놓은 이런 HTML 파일도 있고요. 그럼 이제 이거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좀 전에 있었던 이 webpack development server라고 있죠. Npm run start라는 걸 복사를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npm run start를 누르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성공적으로 됐다라고 나오잖아요. 위에 올려보면 이렇게 경로가 나옵니다. localhost하고 9000번을 열어주는데요. 얘를 command 누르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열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마우스에 따라서 이런 3D들이 나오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추가가 되는 예제를 넣어놨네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햄버거 메뉴를 누르면 이 GitHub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하면 일단 1차적으로 설치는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폴더를 살펴보면 이 webpack config.js라는 부분을 들어가 보면요. 여기 path를 가져와서 모듈의 export 부분에 entry 부분을 src 폴더 안에 있는 index.js라고 있습니다. 얘를 어떻게 내보낼 거냐 했을 때 bundle.js public이라는 폴더 안에다가 bundle.js로 변환을 시켜준다라는 얘기입니다. bundle.js를 보면 이렇게 압축된 파일로 볼 수가 있죠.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 준다라는 건데요. 일단 얘네들이 제공하는 코드를 보면 WebGL에 대해서 제공하는 브라우저인지 아닌지를 다 확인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에러 메시지를 송출을 해주고요. modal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필요가 없죠. 얘는 바로 지워줍니다. 그리고 index.js 안에 들어가 보면 import에 3라는 걸 불러왔고요. 그리고 WebGL이라고 좀 전에 만들어놨던 이 스크립트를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modal은 저희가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렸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볼 부분은 그럼 이제 if문으로 시작을 해서 WebGL이 가능한지 체크하는 이 조건을 가지고 한번 걸어줍니다. 가능하면은 저희는 이제 이 안에다가 여기다 코드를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 싹 다 날려볼게요. 여기까지 날려주면 좀 더 보기가 편해졌죠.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console log를 한번 넣어줄게요. 3가 제대로 불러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추가를 해보고 다시 브라우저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모듈이라고 나와 있고 제대로 다 불러진 걸 볼 수가 있죠. 불러졌으니까 마지막으로는 이 안에 있는 폴더들 불필요한 것만 쭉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했던 cd나 ls 뭐 이런 부분들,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걸 끄고 싶다고 하면은 Ctrl C 눌러서 이렇게 끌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터미널 사용법에 대해서 구글링을 해보시면 다양한 자료들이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boilerplate를 활용해서 만드는 것까지 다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three.js의 기본 구조부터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